분들 다 나눠서 쓰세요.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에 있어요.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정석.
정.
너무 예쁘다.
맨날 꼬여가지고 동선이 저러다가.
아, 그래요? 그래도 오늘 만나서 너무 다행이다.
네, 오실 것 같아가지고.
감사합니다. 편지도 잘 읽을게요.
셀카 하나만 찍어요.
셀카.
네,
죄송해요.
제가 주실게요.
조명이 너무 어두워. 찬스. 저 나왔을 줄 모르겠어요.
저도 영상 하나만 감사합니다.
영상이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영상이요. 아, 됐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떻게 오고 계시나?
몰라요.
어떡하지?
몰라요.
어떡해? 내가 뭐 어떻게 기다렸지?
제가 연락해요.
차로 가고 일로 나오면
그럼 일단 갔다가
다시 나올게요.
연락해요.
아, 네네. 그러면 일단 갔다가 일로 다시 와서 인사드릴게요.
차로 갔다 차로
감사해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히 계세요. 날 추워가지고 이거 핫팩인데 밖에 계신 분들 다 나눠서 쓰세요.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에 있어요.
아니, 저 어떻게 저 기다리고 있었다고 얘기 좀 전해주세요. 기다렸다고. 아, 그래요? 아니,
나도 하나 더.
잠깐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배우님 대박이다.
어떡해. 그럼 이거 녹음 어떻게 해요? 네, 녹음. 네. 그랬어요?
혹시 새콤달콤 하나만 드려도 돼요?
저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감기 조심하세요.
아, 너무 <laughs>
끝까지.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정석이요. 정.
정. 석.
너무 예쁘다.
감사합니다.
맨날 꼬여가지고 평소에 저랑.
아, 그래요?
<laughs>
그래도 오늘 만나서 너무 다행이다.
네, 오실 것 같아가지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편지도 잘 읽을게요.
색 하나만 찍어요.
셀카요.
네, 단.
죄송해요.
제가 주실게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예. 조명이 너무 어두워. 찬스. 저 나왔을지 모르겠어요.
저도 영상 하나만 부탁드려도 감사합니다.
영상이요? 안녕하세요.
<laughs>
저도요.
감사합니다.
응?
영상이요.
응? 아, 됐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어떻게 보고 계시나?
몰라요.
어떡하지?
몰라요.
어떡해? 내가 뭐, 어떻게 기다려야 되지?
제가 연락해요.
아니, 차로 가고 일로 나오면서
그럼 일단 갔다가
다시 나올게요.
연락해요.
네네, 그러면 일단 갔다가 일로 다시 와서 인사드릴게요.
차로 갔다 차로 다시 올게요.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음.
소리가 못하고 안 가고
감사합니다.
어,
안녕히 계세요.
우와.
네.
저희 많이 추워가지고 이거 핫팩인데 밖에 계신 분들 다 나눠서 쓰세요.
어,
감사해요.
어, 고마워요.
고마워요.
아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미안아, 너가 안에 있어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니, 저 어떻게 저 기다리고 있었다고 얘기 좀 전해주세요. 기다렸다고? 나. 그래요? 아니,
나도 하나 더.
잠깐만요.
저도 감사합니다.
아, 어떡해.
와, 배우님 대박이다.
그럼 이거 녹음 어떻게 해요? 네, 녹음. 네.
잠깐만.
그랬어요?
언니 혹시 새콤달콤 하나만 드려도 돼요?
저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 안녕히 계세요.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감기 조심하세요.
아, 너무 감기 조심하세요.
어, 끝까지. 어.
감사합니다. 지금 뚝딱이 PD 바로 구독하란 말이야. 뭐해 지금 빨리 구독해.